이글스의 팬이 됐는지 계기가 있습니까?
아, 저는 근데 어렸을 때 아버지가 저희 당진이어서 그런가? 그냥 빙그레 이글스였어.
맞아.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때 그 왜 애들한테 뭐
그냥 자연스럽게.
어린이
어린이 회원.
그거 뭐, 뭐 받은 기억이 있어요.
어린이 회원. 저는 이제 그 청주 이제 충청도이기도 하고 어느 날 아버지가 야, 청주구장 한번 가자.
그렇지.
아.
아, 청주구장.
아, 청주에서 아, 내가 거길 가지 말았어야 됐어.
네. 누가 홈런 쳤어요?
야, 역전을.
역전된 거야. 그래서 야, 그걸 어떻게 끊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계속 이제 오게 되는 거지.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는 아니고 이제 제가 대학이 또 구구학번이고 대전에서 나왔거든요. 구십구 년에 또 한화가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구십구 년 우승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때 이제 대전이 발칵 뒤집혔죠. 그, 그러면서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나도 이제 마음이 뜨거워진 거죠.
아니, 우리 세호도 약간 한화의 피가 있- 있잖아.
네. 아, 저 있죠.
어.
어, 주 백화점이 네. 아, 진짜로. 주 백화점이 갤러리예요.